쿠팡에서 찾은 신상템 지금 확인하세요. 안녕하세요. 미러볼 플러스 자바라 노래방 마이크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 머레이 파스텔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 진짜 가볍고 귀여운 디자인이에요. 무게가 120g이라서 손에 쏙 들어오고 휴대성도 짱짱, 블루투스 5.0으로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에요. 그리고 최대 30W 출력이라 음질도 기대 이상. 충전은 C타입으로 간편하고 사용시간은 약 46시간이라 친구들이랑 노래 부르기 딱 좋아요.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파티 분위기도 한껏 살려줘요. 이 제품 가격 대비 성능도 good good, 가성비 최고예요. 또 한번 써보세요. 노래방 기분 만끽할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고체 수채화물감 틴케이스 수채화 키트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수성 타입으로 깔끔한 틴케이스에 여러 색상이 담겨 있어서 휴대하기 진짜 편해요. 야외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취미생활을 즐기기에 딱이에요. 그리고 케이스 안에 워터브러쉬까지 포함되어 있어 물만 준비하면 바로 그림 그리기에 돌입할 수 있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 최고. 여러 리뷰에서도 만족도가 높으니 믿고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의 예술적인 감성을 자극할 이 아이템 놓치지 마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차량용 쓰레기통 귀여운 캐릭터 다기능 차량 휴지통 티슈 케이스예요. 사이즈는 27cm x 32cm로 적당하고 오픈형이라 사용하기 너무 편해요. 앞좌석이나 뒷좌석에 다 쏙쏙 잘 어울린답니다. 이 제품은 쓰레기통과 티슈 케이스가 합쳐져 있어서 차 안이 항상 깔끔해져요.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에선 진짜 필수템이에요. 세척도 가능하니 위생 걱정도 없고 귀여운 강아지 캐릭터 덕분에 차 안 분위기도 up, 소소한 소품으로도 너무 좋아요. 또 이 귀여운 아이와 함께 차에서의 정리를 즐겨보세요.